자, 지금 세 점 A, B, C에 대해서 선분 에이씨, 선분 비씨의 합이 십이다. 이걸 만족시키는 x값을 모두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선분 에이씨의 길이 먼저 표현해 본다면 지금 x의 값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절대값을 이용해서 표현해야겠죠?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이렇게 표현해야 될 거고, 또 선분 비씨는 마찬가지로 절대값 이용해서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오라고 표현해야 될 거예요. 요 합이 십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요러한 식을 세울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예전에 최근에 그리고 우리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절대값이 있는 일 차 부등식을 풀이하는 방법을 배웠었는데 그때 어떻게 해결했는지를 잘 떠올려 보세요. 요 절대값 안에 있는 두 식이 뭐가 되는 애를 기준으로 범위를 나눴죠? 저 영이 되는 애들로 기준을 나누었단 말이죠. 각각 x는 삼과 x는 오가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x는 삼, x는 오를 기준으로 범위를 총 몇 가지를 만들어 줄 수 있었냐면 음, 이렇게 두 칸을 그어주면 첫 번째는 x는 삼보다 작다. 두 번째는 x는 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 마지막 세 번째는 x는 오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범위를 나누어서 생각을 해줬죠. 그럼 첫 번째 케이스부터 생각해 봅시다. x가 삼보다 작을 때는요. x가 삼보다 작을 때는 예를 들어서 x는 이, 요런 값을 한번 대입해서 생각해 보라고 했어요. 이 마이너스 삼은 영보다 작겠죠. 그럼 엑스 마이너스 삼은 일 번 범위에서 음수가 나올 거예요. 따라서 요 범위에서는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와야 양수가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방금 얘기했던 x는 이와 같은 예시를 엑스 마이너스 오에도 대입하면 마찬가지로 음수니까 얘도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겠죠. 동류항끼리 계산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팔, 이게 우리는 지금 십이 되게 하는 x들을 모두 찾자고 했고, 마이너스 이엑스는 이, 약분해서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결과가 나와요. 근데 그냥 마저 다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구한 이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은 x가 삼보다 작다라는 전제 조건을 만족할 때 나오는 결과물이에요. 즉 x는 삼보다 작다라는 조건을 만족하지 못한다면 쟤는 답이 될 수가 없어. 근데 마침 삼보다 작은 거 맞네요. 그러니까 얘는 답이 될 수가 있겠죠. 다음 범위 한번 볼게요. 이 번. 이 번은 우리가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오보다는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 한번 볼 건데, 요때는 예를 들어서 x는 사를 대입해 본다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양수가 될 거니까 그대로 나와도 될 거고, 엑스 마이너스 오는 여전히 아직 음수예요. 그래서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요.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이. 근데 이게 어떻게 십과 같아지겠어요? 절대 절대 불가능하죠. 즉 얘는 이 범위 안에서 해가 있다 없다? 없다 라고 결론을 냈었죠. 마지막 삼 번 케이스는 x가 오보다 클 때였어요. 예를 들어서 x는 육을 대입해 보면 돼. 네, 그렇게 되면 엑스 마이너스 삼이든 엑스 마이너스 오든 둘 다 영보다 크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고 절대값 바깥으로 그대로 나올 수 있겠죠. 동류항끼리 계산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은 십. 이항해주면 이 엑스는 십팔이고 x는 구라는 결과가 나올 때, 자, 얘는 어느 조건을 만족할 때, 즉 그쵸, x는 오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만족할 때만 성립하는 건데 어, 다행히 만족하네요. 얘도 정답이 될 수 있겠어요. 따라서 정답으로 될 수 있는 이 실수 x의 값들은 누구랑 누구? 마이너스 일 그리고 구, 요렇게 두 개를 모두 찾아주어야겠습니다.